오늘 읽은 두 구절은 서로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을 기록합니다. 먼저 출애굽기 4장 31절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의 고난을 살피셨다함을 듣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나오고요. 출애굽기 6장 9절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나 따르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을 기록합니다. 출애굽기 4장 31절과 6장 9절 사이에는 어떠한 일이 있었을까요? 4장과 6장 사이엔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바로를 찾아가는 장면과 그리고 그 후 이스라엘 백성들의 노역이 더욱 가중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뜻대로 바로를 만난 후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더욱 고달퍼진 것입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말을 따르지 않은 데에는 첫 번째로 더욱 가혹해진 노역이 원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단지 가혹한 노역뿐만이 아니라 마음의 상함을 중요한 이유로 들고 있습니다. 무엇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상하게 하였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 종살이를 하며 하루하루 너무나 고통스러운 삶을 인하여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고통의 원인은 애굽이었고 부르짖음의 대상은 하나님이셨습니다. 출애굽기 3장 17절 말씀에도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런데 고통의 원인은 애굽, 부르짖음의 대상은 하나님이었던 공식이 복잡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고난을 살피셨다 함을 듣고 엄청난 기대감을 가졌는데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바로를 만나더니 오히려 이전보다 더욱 고통이 가중되었기 때문입니다. 고통의 원인이 애굽일 때에는 그들의 몸과 삶은 비록 고달플지라도 하나님께서 언젠가는 우리를 건져내 주실 것이란 희망의 끈을 붙들고 기도했었는데 하나님의 등장과 모세의 순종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고통이 더욱 가중되자 이제 고통의 원인과 원망의 대상이 모세와 하나님이 된 것입니다. 이제 누구에게 부르짖겠습니까? 그들의 부르짖음은 원망으로 바뀌고 하나님께 마음이 상하였습니다. 출애굽기 6장 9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그들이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이러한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는 알겠는데 하나님께 마음이 상해서 그 뜻에 순종하기가 어려울 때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어루만지시고 돌보아 주신지 살펴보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위로 세 가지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위로는 출애굽기 6장 9절에서 시작합니다. 6장 9절 말씀을 읽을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못한 이유를 마음의 상함, 즉 마음이 힘들고 가혹한 노역, 몸이 힘들기 때문이었다라고 하나님께서 기록하신 것이 참 큰 은혜로 다가왔습니다. 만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이 없어 따르지 못했다라고 기록했다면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순종하기가 어려울 때 그저 나의 믿음 없음에 대해 자책하고 주저앉아 버릴 수밖에 없는데 몸과 마음이 상하여 따르지 못했다라는 이 구절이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상한 마음과 지친 육신을 알아주시는 것 같아 참 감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첫 번째 위로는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재작년 제가 섬기는 송림 초등부 여름 캠프 때 일입니다. 정말 잊을 수 없는 한 가지 사건이 있었는데요. 저녁 집회 마지막 시간에 아이들을 위해 기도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몸이 아픈 친구들, 특별히 기도 제목이 있는 친구들을 위해 기도해 주겠다고 하였습니다. 첫 번째 놀란 것은 생각보다 너무나 많은 아이들이 앞으로 나온 것이고, 두 번째 놀란 것은 꽤 오랜 시간이 지나 이제 전체적으로는 모임을 마무리하고 간식 시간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기도를 받기 위해 줄을 서 있는 아이가 있었다는 사실 때문이었습니다. 그 중에 한 아이가 참 많이 생각났습니다. 한 아이가 제 앞에 섰고 어디가 아프니 어떻게 기도해 줄까라고 물었는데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여기가 아파요. 너 왜 아프니? 너 왜 아프니라고 묻는 질문에 좀 저의 속상한 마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아직 초등학생이고 아직은 걱정 없이 해맑게 웃으며 마음껏 뛰어놀아도 될 나이인데 왜 거기가 아픈 거니? 아이는 대답했습니다. 잘 모르겠어요, 목사님, 저도요. 그리고 여기저기서 아이들의 울음이 터졌습니다. 아직은 마음이 아픈 것을 모르고 지내도 될 것 같은데 아이들도 참 마음이 아픕니다. 그렇다면 부모 세대는 어떻습니까? 또 한평생을 가정, 교회, 또 나라를 위해 헌신하고 희생한 시니어 성도님들의 삶은요. 인생의 어려운 순간마다 가정을 일구고 지켜내느라 정작 가장 중요한 나의 마음에는 소홀하고 잘 돌보아 보지 못하셨을까 생각됩니다. 하나님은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모세의 말을 듣고도 따를 수 없는 그들을 위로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먼저 그들의 상한 마음과 가혹한 노역으로 지쳐있는 몸을 보시고 왜 이렇게 있느냐, 이 정도는 이겨내야지, 감당해야지라고 채근하지 않으셨습니다. 놀랍게도 출애굽기 12장 28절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이 성경에 기록되기까지 하나님은 마음이 상해 있고 몸이 지쳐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언가를 요청하고 요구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스스로 모든 것을 행하십니다.
출애굽기 7장부터 10장까지 매장마다 기록되고 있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 단어는 바로 내 백성입니다. 출애굽기 7장 16절 내 백성을 보내라. 출애굽기 8장 1절과 20절 내 백성을 보내라. 출애굽기 9장 1절과 13절에도 내 백성을 보내라. 출애굽기 10장 3절 내 백성을 보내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내 백성아 라고 부르시며 애굽에서 건져내시고 다시 하나님 품에 되찾아오시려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화상은 어떠합니까? 깨어지고 상한 마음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독립을 위해 싸울 힘도 능력도 없고 하나님께서 놀랍고 위대한 일을 행하시는 동안 자신의 구원을 위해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력한 모습입니다. 그저 하루하루 노예살이를 하며 죽지 않고 하나님의 구원을 볼 수만 있다면 여한이 없겠습니다 신음하는 인생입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은 살아 숨을 쉬는 것 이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출애굽기 매 장마다 너희는 영광스러운 나의 자녀다. 너희는 내 백성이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나님의 변치 않는 언약을 상기시키면서 내 백성, 내 백성이라고 외치고 계십니다. 위대한 꿈과 비전을 품고 엄청난 업적을 이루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몸도 마음도 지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힘도 없지만 그들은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인 것입니다. 제가 또 은혜를 받은 구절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이 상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을 때에는 그들을 채근하시거나 그들을 향하여 노하지 않으셨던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실 때 모세가 이런저런 핑계와 이유를 대자 모세에게는 화를 내시거든요. 출애굽기 4장 11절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출애굽기 4장 14절에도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시되 레위 사람 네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이런 하나님의 모습이 저에게 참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다그치시는 모습에서 하나님의 마음이 전달되어지는 것 같아요. 지금 나의 백성이 이렇게 아파하고 있는데 너는 왜 이렇게 핑계가 많니? 내 귓가에 들리는 내가 너무나 사랑하는 나의 백성의 신음소리가 지금 이렇게 크게 들리는데 왜 주저하고 머뭇거리니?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한 마음에 관심을 가지고 계시고 너는 내 백성이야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는 첫 번째 위로를 얻습니다. 지난 2월 안식월을 보낼 때에 저에게도 동일한 하나님의 위로가 있었습니다. 미얀마 껄로라는 지역에서 인레까지 34km 정도 되는 구간을 1박 2일 코스로 트레킹을 했습니다.
일과가 정말 단순했습니다. 숙소에서 껄로까지 심야 버스에서 왕복 20시간을 보내고 나머지 시간은 자고 걷고 먹고 가방을 하나 메고 반바지 차림으로 길 위를 걷는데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 크게 느껴지는 것이었습니다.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저 자고 먹고 걷는 저를 너무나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져서 참 행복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안식월 바로 전날까지 무언가 바쁘게 하고 있는 저의 모습이나 아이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는 그 순간의 저나 지금 가방 하나 달랑 메고 걷고 있는 저나 동일하게 사랑의 눈빛으로 바라보고 계시는 하나님의 위로가 느껴져서 참 감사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이 상하고 지쳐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그 모습이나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힘을 다해 싸우는 모습이나 하나님의 사랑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은 지쳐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채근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위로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에 관심이 있으십니다. 혹시 너무나 바쁘고 분주한 삶으로 인하여 정말 돌봐야 할 나의 마음에 소홀했다면 잠시 시간을 내셔서 지금 나의 마음은 어떠한지 나의 마음을 돌아보고 점검해보는 시간을 꼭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몇 가지 알려드리는 질문들은 현재 내 마음이 어떠한지 내 마음을 돌보고 점검해 볼 수 있는 질문들입니다. 첫 번째, 나는 어떠한 돌봄이 지금 필요한가요? 두 번째, 나는 어떤 위험에 노출되어 있나요? 영적으로, 물리적으로, 가정의 환경 안에서 내가 노출되어 있는 위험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세 번째, 내가 가장 스트레스를 받는 것은 무엇인가요? 넷째, 나에게 해결돼야 할 문제가 있다면 무엇인가요? 경제적으로나 건강의 문제나 해결돼야 할 문제를 한번 생각해 보는 것이죠. 다섯 번째, 현재 나의 관계, 하나님, 가족, 또 배우자, 자녀, 이웃, 공동체와 지체들과의 관계는 어떠합니까? 이 질문들은 모두 우리의 마음에 큰 영향을 주는 요소들입니다. 예를 들어 내가 가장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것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누군가에게는 사업일 수 있고요, 양육의 문제일 수 있고 어떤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의 내면의 상태에 따라서 이 문제들이 내 마음에 미치는 영향력은 사람마다 모두 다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큰 문제가 아니기도 하고 어떤 사람에게는 마음이 무너질 정도로 심각한 문제일 수 있습니다. 크고 작음의 부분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질문에 답변을 하나하나 해가면서 나의 마음을 돌아보고 나에게 상한 마음이 있다면 그 상한 마음 그대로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정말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보다는 다른 일에 몰두하고 더 바빠지려고 하고 잊고 회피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마치 사춘기 자녀처럼 문을 쾅 닫고 자기 방으로 들어가는 것이죠. 오늘은 방문을 열고 하나님 앞에 나와 우리의 상한 마음 그대로를 하나님께 털어놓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의 상한 마음을 회복시키시기를 원하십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두 번째 위로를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두 번째 위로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입니다. 하나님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십니다. 마음이 상하고 지친 그들에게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위하여 어떠한 일을 행하고 계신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잠잠히 자리에 앉히시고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이 잘 느껴지지 않고 보이지 않을 때 지쳐있고 상했던 그들의 마음이 그들의 삶에 찾아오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목도하며 위로를 얻고 다시 힘을 얻습니다. 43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없이 하나님께 던졌던 질문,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신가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시란 건 잘 알겠는데 정말 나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신 건가요? 끝이 보이지 않는 고통의 시간 속에 선하신 하나님의 모습은 점점 일그러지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애굽에 내린 첫 번째 재앙부터 출애굽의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은 하나님 스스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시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해 가졌던 왜곡된 마음과 상한 마음을 고치십니다. 온 땅의 주인이 되시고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십니다. 애굽의 온 땅을 덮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고개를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성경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만큼이나 깨어지고 상한 마음을 가졌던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는 자신의 마음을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나는 물같이 쏟아졌으며 내 모든 뼈는 어그러졌으며 내 마음은 밀랍 같아서 내 속에서 녹았으며 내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 같고 내 혀가 입 천장에 붙었나이다. 주께서 또 나를 죽음의 진토 속에 두셨나이다. 시편 기자의 고백인데요. 사랑하는 여러분, 죽음의 진토 속에 갇힌 것 같은 심정이요, 밀랍같이 되어버린 그의 마음이 어떻게 회복되었을까요? 무엇이 그를 위로할 수 있었을까요? 저는 시편 22편 동일한 성경 속의 28절이 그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모든 나라의 주재심이로다.
온 땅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선포하면서 밀랍같이 되어버린, 물과 같이 쏟아져버린 그의 마음이 다시 회복됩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채근하시거나 어떠한 행동이나 행위를 요구하고 요청하시기 이전에 먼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셨습니다. 고개를 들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 온 땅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고 선포할 수 있다면 다시 회복될 수 있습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훈련은 그래서 고개 들기 훈련이었던 것 같습니다. 원망이 생기고 불평하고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들 때마다 하나님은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보는 훈련을 시키셨습니다. 어려움과 위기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빛을 비추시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영광을 목도하게 하시고 그 힘으로 인하여 우리의 영혼이 다시 힘을 얻고 일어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세 번째 위로는 마라 사건에서 찾아보겠습니다. 마라는 하나님께 위로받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다시 폭발하는 장소입니다. 마라의 쓴물을 마시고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너무 철이 없다라고 몰아붙이기엔 그들의 심정이 너무 공감됩니다. 여러분, 광야의 사흘길을 걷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정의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물을 찾을 수 없는 광야의 사흘길에서 점점 지쳐가는 자녀를 바라볼 때에 부모의 심정이 어떠했을까요? 하나님, 저는 굶어도 저는 마시지 못해도 당신이 살아계시다면 이 핏덩이와 같은 어린 자녀들을 이 광야 한복판에서 죽이시렵니까? 어린 자녀들을 토닥거리고 징징거리며 우는 아이들을 겨우겨우 달래며 드디어 물이 보이는 마라에 도착한 것입니다. 그들이 마신 마라의 쓴물은 애굽에서 늘 생존과 사투하였던, 살아남기 위해 버티고 버텼던 그들의 삶에 마치 트라우마처럼 남겨있던 그들이 겪었던 가장 큰 아픔과 쓴뿌리를 또 한번 건드린 것 아닐까요? 그들이 경험한 기적에 비해 물이 없다라는 것은 작은 가시처럼 여겨질 수 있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겐 또다시 되풀이하고 싶지 않은 너무나 큰 아픔이고 통증입니다. 이제 그들에게 하나님은 세 번째 위로를 건네십니다. 이제는 그 원망을 듣는 내가 있다. 하나님은 오늘 마라에서 숨겨두고 숨겨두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쓴뿌리와 상처의 근원을 드러내시고 다루십니다. 그리고 정직하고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나의 근원적인 아픔의 문제를 쏟아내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애굽에서 400년 동안 고통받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혹한 노역으로 힘겨워하며 주변을 돌아봤을 때 어느 누가 도움의 손길을 뻗어 주었을까요?
채찍을 휘두르는 애굽의 감독관들, 주변의 동료들은 모두 지쳐 보이고요. 책임져야 하는 가족들은 눈앞에 아른거립니다. 하루에도 수십 번 수백 번 마음속에는 원망과 아픔이 끊이지 않고 나오지만 누구도 들어줄 수 없는, 해결해 줄 수 없기에 그저 마음에 겹겹이 쌓아두고 살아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지금 여기에 우리와 함께 계심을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단물과 물샘 12, 종려나무 70그루 모든 것을 준비해두고 계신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원망하고 모세가 부르짖자마자 그래 이제 그 부르짖음에 응답하는 내가 여기에 함께 있어라는 것을 알려주듯 곧바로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꾸시고 하나님께서 준비하셨던 물샘 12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는 엘림으로 그들을 인도하십니다. 이제 광야에서의 모든 삶은 내가 책임지겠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상하고 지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과 내면 깊숙이 언제라도 폭발할 것 같은 그들의 쓴뿌리가 그들이 장막을 친 그 물 곁에서 위로를 받습니다. 오늘 그 물 곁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로하시며 그들의 내면 깊숙이 있는 상처와 쓴뿌리까지도 만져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의 마음과 가정에 흘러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제 우리는 부르짖고 부르짖어도 들어줄 수 없는 애굽의 노예살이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지치고 상한 마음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있어도 우리를 찾아오시고 위로하시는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의 삶도 우리의 결론도 바뀌었습니다. 우리는 마라라는 배경을 지우고 새로운 삶을 다시 꿈꾸고 살기를 원하지만 하나님은 광야에서 또 마라에서 하나님의 일을 준비하고 시작하십니다. 여러분의 삶이 그물 곁에 장막을 치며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고 그 위로로 새 힘을 얻어 우리에게 새롭게 부어주시는 사명을 붙들고 힘차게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며 말씀을 준비하는 중에 위로가 되었던 찬양 한 곡을 소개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위로가 찬양을 통해 우리의 마음에 전해질 때가 참 많은데요. 오늘 설교의 제목으로 인용한 한훈재 목사님의 위로는 예수라는 찬양입니다. 찬양 가사가 이렇습니다. 주를 믿고 늘 생각함이 삶의 유일한 위로가 됨을 잊지 않게 하시고 내게 보여주시는 그 좋은 길을 걸을 용기와 힘을 주소서. 위로는 예수, 십자가의 예수, 위로는 오직 십자가의 예수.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주셨던 세 가지 위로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완전하고 온전하게 주어졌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가정들에게, 그리고 예배할 수 있는 힘조차 없어서 마치 상한 마음과 가혹한 노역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오늘을 보내고 있는 성도님들께 위로부터 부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와 위로가 가득하기를 마음 다해 축복합니다.